自分の右腕にはニミュエの魂が宿ってる。
내 오른팔에는 니뮤의 영혼이 깃들어 있다.
その魂からおぼろげではあるが声が聞こえる。
그 영혼에서 어렴풋하긴 하지만 목소리가 들린다.
仮に断片であったとしてもここに記そうと思う。
설사 단편적이라 하더라도 이곳에 기록해두려 한다. 넌 아까 본 거 아니야?
それ。
きっと私は狂っていた。自分の出生の秘密を。
아까 본 거네? 뭐야, 기억이 다 누락돼 있어. 헐.
私の殺意は。
아, 이제 이렇게구나. Sanctuary, 그림, 아발론. 세 개네. 상위 리스트? Select? 아. 우와. 우와. 소속 아발론. 소속 세력을 고쳐 쓴다. 세력의 신념에 따라서 희생구원의 효과와 요청 달성 후의 평가가 변화된다. 일기를 읽어나갈수록 선택 가능한 세력이 증가한다. 우와, 신기하다. 오른팔의 상태. 혼기 리스트 레벨 각인 새기기? 이게 뭐지? 각인으로 오른팔에 깃든 혼과 기의 힘을 이끌어내어 자신을 강화할 수 있다. 위팔, 아래팔, 손바닥과 손등에 각각 발동하는 각인을 선택하여 사용. 아, 우와, 헐. 별게 다 있네. 주로 기초적인 능력을 높일 수 있다. 곡물. 일단, 우와. 이게 뭐지? 성완, 마완, 균등의 팔. 희생의 각인, 공격, 다운, 다양의 각인. 와, 이게 세팅인가 본데? 개복잡하다, 갑자기. 간단하게는 이제 공격력 이런 식으로 뜨네. 공격력, 방어력, 체력, 도박, 특수. 일단은 공격력 해야겠다. 여기도 박을 수 있네. 일섬의 각인, 치유의 각인. 일단 하나씩 다 박아봐야겠다.
하나밖에 없네. 성환이 구원이고 마환이 희생. 아, 그러면은 지금 이게 마환이니까 이건 또 뭐지? 하급 마물 전과 보너스 미친 마녀의 오른팔. 이거 해야겠다. 우와, 신기하다. 헉, 우와! 이걸로 해야지. 녹색이 습관에. 이게 그러니까 구원이고 이게 희생. 그죠? 이거는 그냥 이것도 균등인가? 균등이란다. 이것도 그냥 섞인 건가? 이것도 습관에. 일단 하면서 계속 바꿔야겠다. 이게 니뮤의 팔이잖아. 이게 지금 들어온 게. 와, 신기하다 이거 게임. L버튼으로 합성 가능한 곡물을 확인하거나 합성할 수 있다. 합성의 룰. 강화도를 나타내는 별이 적은 곡물이 소재로 자동 사용. 아, 여기서 그냥 알아서 하면 되는구나. 일단 두 개짜리는 강화 무조건 되잖아. 두 개짜리는 무조건이잖아. 아까 보니까. 횟수가 늘어나니까 그냥 이건 섞으면 되겠다. 다 일단 섞은 다음에 두 개짜리는 하나로 바꿔버리고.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임팩트 있네 게임. 아까 배운 거 같이 써볼까요? 도끼랑 이거 속도랑 같이였는데 여기다 넣고, 그러면 얘랑 검사의 얼음날인가? 아닌데, 이거 아니었는데, 얼음 띄우는 건데. 뚜껑이고 논나무 뿌리? 아, 이거 아닌데, 뭐였지? 얼음 뭐랑 뭐랑 섞었는데 아까? 기억이 안 나. <laughs> Hi, 빠이빠이, 하이빠이. 돈 개념은 없는 것 같고요. 보니까 두 개짜리는 하나로 줄어드는 그런 건 것 같아요. 그죠? 아까 이거하고 이거였고 하나는 뭐지? 얼음날하고 이거였나? 거물 장비. 이렇게 해보자. 그리고 이거가 불 그거였고, 얼음 뿌리는 게 뭐였지? 그걸 모르겠어요.
이거였나 아까? 하다 보면 알겠지? 그냥 무난하게 갑시다. 불꽃바위가 아까 몸빵이고 이게 힐이었고, 요거 하나 빼야겠다. 이거 빼자. 이거 빼고 이거 대신에 평타 저거구나. 돌 옷감. 얻는 마법 곡물은 크게 두 종류예요. 클리어 보상으로 얻는 마법과 마물 부비 파괴로 얻는 그 마물의 힘을 가진 마법. 아, 그래요? 일단 그냥 이렇게 놔야겠다. 그러면 별로 딱히 눈에 들어오는 게 없고, 폭탄도 잘 모르겠는데 폭탄 한번 써보고 싶기도 하네요. 이건가? 금속 조각? 아, 이거랑 이거랑 섞을 수 있겠는데? 잠깐만. 일단 하다가 바꿔봐야겠다. 일단 이 상태로 하다가 바꿔볼게요. 아, 근데 신기하다 되게. 그 다음에 마법사의 활동. 보니까 아발론, 생추어리, 그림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림이 꿀잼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림, 그죠? 그래서 그림 갑니다. 어우! 매혹하는 빨간 망토. 아, 이거 딱 꿀잼 각 나오는데 이거? 달성 난이도 하나네? 할만하겠는데? 부위 파괴를 하면 100% 마법 곡물 입수라서 확률 노가다가 없는 게임. 아, 그래요? 부위 파괴면 아까 그 뭐 흉물인가 뭐 그런 건가 보네. 오, 빨간 망토.
もし赤い頭巾の魔法 使いがリンゴを 持って現れたら、も う手遅れだ。
만약 빨간 두건을 쓴 마법사가 사과를 들고 나타났다면 이미 늦은 것이다.
その 時点ですでに幻惑 にかけられている。
그때 이미 환혹에 사로잡혀 있을 테니까.
レッドフードと異名を持つ魔法使いにそん な逸話がある。
레드후드라는 별명의 마법사에겐 그런 일화가 있다.
それが本当だとすると、自分は手遅れ なのか。
그 이야기가 진짜라면 나는 이미 늦은 것이리라.
ねえ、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
ある酒場で女が 話しかけてきた。
어느 주점에서 여자가 말을 걸어왔다.
闇に生きる魔法使いは本来目立つ格好を好まな い。
어둠 속에 사는 마법사는 대개 눈에 띄는 차림을 하지 않는다.
これだけ鮮やかな赤装束は極めて珍しい。
이렇게나 선명한 빨간 옷은 아주 드물다.
断る権利はないよ。私が誰だかわかるでしょ。
逸話にもあるように、レッドフードは幻惑魔法 の使い手である。
일화에도 나왔듯이 레드후드는 환혹 마법을 부리는 자이다.
すでに自分は 彼女の幻惑 にとらわれているらしい。
나는 이미 그녀의 환혹에 사로잡힌 것 같았다.
私の機嫌次第であなたの心ぐちゃぐちゃにできるんだから。
伝説の赤い魔法使い は半ば脅迫するように自分を 外に連れ出し た。
전설의 붉은 마법사는 거의 협박하듯이 나를 밖으로 끌고 나갔다. 엘프의 계곡, 노움. 와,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여자 목소리 좋죠. 역사 이야기 듣는 것 같아요. 아유, 역사라니. 그럴 수가. 괜찮다는 얘기군요. 사과는 레드후드의 대명사다. 저감의 사과라 불리는 특별한 과일로 강렬한 환각작용이 있다고 한다. 그녀에게 속은 인간은 얼마나 많은 것일까. 또 환영이다. 이제 충분한데 말이다. 과거의 파트너가 남긴 저주. 오른팔에 그녀가 환각을 보여준다. 거기에 레드우드가 건 환영까지 더해지는 것인가. 오른팔에 깃든 니뮤에가 무엇인가 말하려 한다. 그때마다 내 눈에는 존재하지 않는 광경이 펼쳐진다. 사리에 가득 찬 새까만 광경이. 동물의 왕국 나레이션 같음. 아프리카 초원의 동물들은 오늘도 뛰어다닙니다.
赤い幻 を見分けてあげる。
오, 야, 이거 뭐야? 오야, 지린다. 이거 제 스타일 딱이죠, 이거. 와, 이거 세상에, 야. 와! 깜짝 놀랐어. 안돼를 했어, 안돼. 와, 아, 안돼. 내가 꿈꾸던 안돼. 와, 맙소사, 말도 안돼. 게임에 이런 게 있어? 와. 희생과 구원을 동시에 선택. 균형 있는 경험치와 마력 경험치를 균형 있게 얻을 수가 있다. 마물의 운이 입수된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내가 생각하던 그건데.
その調子。
구원 일단. 희생. 스까 먹어야지. 저 있구만.
どっちを選択するの？
같이 스까 먹는 거. 스까먹기! 와, 스까먹기 좋네.
やるじゃない。
스까먹기! 랜덤인가 보네, 이거는. 아버지, 돌 굴러가요!
아버지, 한 번 더 올라가요! 아버지! 희생. Rapid move.
しっかりしてよ。
하하하! 야, 빠르네, 얘.
その調子。
구원! 하나 더 있는데, 저기?
やるじゃない。
하하하. 제법 하지? 와, 이거 진짜 재밌다, 게임. 장난 아닌데? 와, 이거 나온 지 꽤 된 게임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2탄 안 나오나, 2탄? 너무 재밌다, 이거. 되게 몰입감 좋다. 거염족의 팔. 아, 이거 나중에 노가다 해야 되나? 이런 거 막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색깔 바뀌었어. 랜덤이구나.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나중에 통신으로 노가다 엄청 하죠. 아, 그래요? <laughs> 멀티가 있어, 이게?